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국 주식 망하지 않아 미주망입니다. 제가 앞선 영상에서는 소파이 실적이 너무 잘 나와가지고 관련해서 실적 리뷰를 하는 시간을 가졌었는데요. 오늘 실적 발표한 종목들 중에 제가 이전에 종목 점검으로도 소개를 해드렸던 종목이 또 하나 있어가지고 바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이 종목도 무려 프리장에서 12% 이상 상승을 해주면서 좋은 실적을 보고한 것 같은데요. 바로 종목 이름은 우버입니다. 공유 택시, 공유 승차의 개념을 처음으로 이제 도입을 해가지고 delivery 부분으로도 발전을 하고 있는 사업을 확장해 나가고 있는 업체인 걸로 모두들 알고 계실 거고요. 약 13% 지금 현재 상승하면서 30불 위로 이렇게 크게 올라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적이 과연 어떤 부분이 주가 흐름을 이렇게나 좋게 만들고 있는 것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Uber reports greater than anticipated losses, revenue jumps 72% year over year 이라고 하는 제목의 기사입니다. 네, 우버는 화요일 개장 전에 3분기 실적을 발표하였는데 이는 총 예약에 대한 기대치를 하회하였으며 월스트리트가 예상했던 것보다 더 큰 주당 손실을 보고했습니다. 그러나 매출은 전년 대비 72% 증가했고 개장 전 거래에서 주가는 7% 넘게 오르고 있습니다. 지금은 약 12% 정도 오르고 있는 상황이고요. 다음은 분석가들이 분기의 승차 공유 거대 기업에 기대했던 것과 비교한 보고서의 가장 중요한 수치입니다. 총 예약 부분 291억 1천만 달러 대 예상 296억 3천만 달러, 예상치보다 나오지 못했고요. 모빌리티 예약 136억 8천만 달러 대 예상 138억 6천만 달러, 예상치만큼 나오지 못했습니다. 또한 배달 예약 136억 8천만 달러 대 예상 138억 6천만 달러로 예상치만큼 나오지 못했고요. 화물 예약 17억 5천만 달러 대 예상 18억 9천만 달러, 주당 손실도 마이너스 0.61달러 대 마이너스 0.17달러로 예상 주당 순이익 부분도 사실은 시장의 예측치만큼 오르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예상 수익 81억 3천만 달러에서 83억 4천만 달러로 수익을 달성을 한 부분, 앞서 말씀드렸듯이 매출 부분이 약 72% 증가하는 모습과 또한 4분기 총 예약이 전년 대비 23%에서 37% 정도 증가할 것으로 예상한다고 발표한 부분이 지금 주가 흐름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 같고요. CEO 다라는 성명에서 우리의 글로벌 규모와 고유한 플랫폼 이점이 함께 협력하여 총 예약 성장률이 32%, 조정 EBITDA가 5억 1,600만 달러를 기록하는 등 수익성 있는 성장을 견인하고 있습니다. 우버의 핵심 사업은 그 어느 때보다 강력하다라고 얘기를 한 것 같아요. 또한 우버의 보고서가 더 이상 운전자 부족에 직면하지 않는다는 발표에 따랐고요. 우버 모빌리티의 책임자인 앤드류 맥도널드는 파이낸셜 타임즈에 전세계 운전자 공급이 전년 대비 70% 증가했다고 말을 했다고 하네요. 코로나 기간에 우버 앱을 많이 떠났고 폐쇄 중에 승차 요청이 무너졌다. 하지만 세계가 다시 열리기 시작하면서 급증하는 수요를 충족시킬 운전자가 충분하지 않았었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과도한 대기시간, 더 높은 가격 및 이용 가능한 부족을 처리해야 했다고 합니다. 또 우버가 우버의 gig economy 기업도 직원으로 재분류할 가능성에 직면해 있다. 이거는 이제 관련해서 우버 투자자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노동부에서 이 gig worker죠. 어떻게 보면 우버 운전기사분들을 노동자로 인정을 해야 한다 라는 부분이 법적인 이슈가 생기면서 관련해가지고 이슈가 있어서 우버 주식도 많이 하락을 하긴 했었는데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걱정이 있기는 한 것 같아요. 하지만 어쨌든 향후 매출이 많이 회복을 할 거고 그리고 수익성도 총 예약이라던가 이 산업 자체가 증가폭이 클 거로 예측을 하면서 지금 이제 우버 주가가 장중에 이제 프리장에서도 약 12.8% 정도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버도 아마 이제 실적 보고가 실적 보고 홈페이지에서 우버 홈페이지에서 가능하실 거기 때문에 투자자분들이라면 한번 검색을 하면서 꾸준히 투자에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경영진이 이익 전망에 대해 낙관적이다라는 부분이 가이던스를 되게 좋게 제시를 하면서 이 부분이 아무래도 시장에 좋은 반응을 이뤄내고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우버 주식 실적 가볍게 리뷰해 봤고요. 꾸준히 실적 발표할 때마다 관심 있는 기업들 리뷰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미국 주식 망하지 않아 미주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